나는 거울로 수평을 본다? 안 떨어져? 이거 누가 만들었지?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 안 떨어져. 안녕하십니까, 다사와공구 공구장입니다. 와, 오늘은 간단한 자석 수평을 가져왔어요. 디월트에서 자석 수평이 나왔는데 나는 거울로 수평을 본다? 거울로 어떻게 수평을 봐? 자석 수평 5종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미니 수평으로 해서 이렇게 4인치하고 6인치 양쪽으로 이렇게 고무 그립이 돼 있어서, 그죠? 또 하나는 이 자석이 굉장히 강합니다. 4인치는 이렇게 벨트 클립이 있어서 바로 이렇게 클립에 꼽았다가 바로 이렇게 수평도 볼 수 있는, 수평 바이얼만 있고 수직 바이얼이 없어요. 6인치는 수평 바이얼과 수직 바이얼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차피 이 모양은 긴 거하고 똑같습니다. 정밀도 있게 이렇게 나와 있고, 미니 수평이라 그래서 조금의 이런 게 아니고 되게 짱짱하게 나왔습니다. 그냥 자석 알루미늄 수평이 나왔으면 뭐 굳이 제가 리뷰를 할 필요는 없었는데, 수평에 거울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굳이 수평에 왜 거울을, 박스빔이라 그러죠. 오, 굉장히 컸어요. 터프한 이미지에 이 폭도 굉장히 크고, 이렇게 손잡이 들어가고 수평 바이얼과 수직 바이얼 두 개, 자석이 이런 식으로 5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었죠. DWHT42807이라는 요 600mm짜리 요 수평이 있는데, 얘도 똑같이 수직 바이얼 두 개와 수평 바이얼 하나. 공구장 그럼 다른 게 뭐야? 두 개가 좀 더 얇아졌고 높이도 조금 낮아졌고, 이쪽에 수직 바이얼은 상관이 없었어요. 근데 이쪽에 수직 바이얼 옆에 보면 원형이 아닌 이렇게 마름모꼴로 돼 있죠. 수직 바이얼 이렇게 보이시잖아요. 이걸 이렇게 측면으로 돌리면 이렇게 지금 거울이 보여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 거울 속에 오, 이렇게 평 바이얼이 아니고 이렇게 수직 바이얼이거든요. 지금 이게 이렇게 보면 바이얼이 요 위에 있는 거거든요. 요 45도, 45도로 돼 있어서 이렇게 볼 수 있게끔 의외로 또 이렇게 보게 되더라고요. 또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엔드 캡이 빠져요. 엔드 캡을 빼서 직각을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직각을 딱 볼 수 있게끔. 참고로 이 엔드 캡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이거 별도로 부품이 안 나와요. 걔네들 왜 이걸 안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제조 연월일이 여기 써 있어서 아마 그래서 안 나오지 않을까. 양쪽 다 엔드 캡이 빠져요. 이런 식으로. 자석이 두 개밖에 없는데 뭐 큰 힘을 발휘하겠어? 얘는 자석이 5개씩이나 있었는데 자력은 얘가 훨씬 더 강합니다. 코어 뒤에 받침대거든요. 이거 되게 무거워요. 굉장히 두꺼운 철판으로 되어 있는 사각 파이프라. 이렇게 자석이 지금 5개 있는데도 얘를 가지고 하면 오, 확실히 짱짱합니다. 와, 이 모서리 다 해볼까? 오, 모서리. 오, 무거워. 무거워. 얘는 모서리 다 해볼까?
모서리도 안 됩니다. 기존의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600짜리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수직 바이얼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봐야 되는, 이런 식으로 봐야 되는, 그래서 요거를 빼고 이렇게 거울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뭐 옆에서 이렇게 측면에서 물론 봐도 돼요. 이렇게 뒷면에서 가서 보면 여기 지금 잘 맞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내가 보는 면을 한 면 더 늘릴 수 있다는 게 일하다 보면 신속성도 그런 것들 때문에 훨씬 더 편하죠. 오, 괜찮아? 안 떨어져? 오, 이거 누가 만들었지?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 안 떨어져요. 그럼 얘는 떨어지나? 갑자기 또 이렇게 해보고 싶네. 확실히 틀리네. 그죠? 요거랑 이거랑, 그죠? 아, 아파. 또 너무 아파. 요거랑 차이가 있네요. 확실히 이 자력이 요 두 개밖에 없지만, 그리고 요 밑에 요게 빠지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측면에 이렇게 댔을 때도 직각도를 정확히 나타낼 수 있죠. 얘도 똑같이 알루미늄 박스빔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짱짱합니다. 이쪽에 이렇게 측면 가공해 놓은 거 보세요. 그리고 요 어차피 자석이 튀어나오지 않기 때문에 요대로 지금 다 맞춰서 볼 수 있고요. 엔드 캡도 요쪽에 이렇게 발판이 있어서 이렇게 됐을 때는 요 바닥이 수평이 닿지 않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만 닿아요. 그래서 움직이죠. 근데 이렇게 됐을 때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24인치, 36인치, 48인치, 100, 900, 1200. 900이나 1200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잡이가 또 있어요. 이 손잡이가 디월트의 특징이거든요. 정말 강력한, 오, 이거 검도 아니고. 이렇게 해서 떨어뜨려도 충격에 강하게끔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디월트에서 협찬해 주셔서 제가 이거 촬영했고요. 미러 타입이 있다는 거 저도 처음 봤어요. 수평에 이런 미러 타입이. 근데 의외로 또 이게 되게 편하더라고요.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저희 다사와공구 홈페이지에 신제품 소개란에 거기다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요거 3개 각각 한 분씩 세 분에게 풀로 무작위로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